네, 오늘 한국 증시가 네, 급등을 넘어서 예, 폭등에 가까운 수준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어, 코스피가 거의 팔 점 육 퍼센트나 올랐고요. 어, 코스닥도 지금 팔 점 이육 퍼센트, 거의 팔 퍼센트대 상승이면 어, 근래에 보기 어려워 힘들었던 그 엄청난 상승폭인데요. 아, 물론 이제 지금 변동폭이 크니까 반등 나오면 이렇게 크-, 반등이 나오면 이렇게 크게 나오긴 하는데, 어, 보다 의미 있는 상승이었다고 생각되는 게, 음, 일단은 장 시작하고 나서부터, 어, 이런 시가를 안 깨고 계속 상승을 한 다음에 눌림목이 나왔지만 종가까지 끝까지 올라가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그동안에 장이 많이 하락하면서, 예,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위에서부터 이제 버티기로, 어, 물타기, 뭐 분할매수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일단 지금 팬데믹, 어, 글로벌 공포 장세라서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오늘의, 어, 이런 증시 반등이 의미가, 어, 어느 정도 있다고 보고요. 음, 그래서, 어, 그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려고, 음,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제 새벽에, 예, 트럼프 정부 미연준에서, 어, 에프이디, 에프이디에서, 어, 저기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겠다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뭐 그래서 다우도 약간 반응이 오다가 마지막에 이제 새벽에 그게 나왔는데 마지막에, 음, 이렇게 반응이 오다가 마지막에 밀렸습니다. 이렇게 반응이 한번 왔는데 그리고 이제 밀렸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끝났고, 나스닥은 크게 안 밀리고 끝났고, 어, 다우존스는 좀 밀리면서 끝났어요. 네. 어, 그렇지만 일단 그런 긍정적인 무제한, 무제한 양적 완화라는 그런 돈을 일단 푸는 거죠. 엄청나게 푸는 거죠. 예, 그런 기대감이 있었고, 그리고 한국 증시가 살짝 이제 어떻게 시작할지 궁금했는데, 음, 보니까 아침부터 이제 미선물 지수죠. 나스닥 선물이 나쁘지 않게 시작하면서 아침부터 나스닥 선물이 이렇게 상승으로 시작했습니다. 어, 그 덕에 우리나라도 예, 출발이 나쁘지 않았고요. 여기부터니까 거의 일곱 시니까 여기부터거든요. 음. 그러니까 갭을 뜨면서 밀리지 않고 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 그 덕분에 아홉 시에 시작하는 우리나라 장도, 어, 크게 무난하게, 어, 빠지지 않고 시작했고요. 오전에 시작하고 나서 어, 정부에서, 어, 문 대통령이 정부에서, 어, 우리나라도 미국에 이어서, 어, 백조의, 음, 부양책을 발견, 부양책을 쓰겠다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래서 그 백조의 부양책을 쓰겠다는 얘기가 나와서 지금, 어, 기대감이 증폭돼서, 네, 여기 우리나라 시장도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오늘 특징적인 흐름을 보면 이제 삼성전자가 그동안 제가 영상에서도 남겨드렸지만, 자, 오늘 삼성, 삼성전자가 말도 안 되는, 거의 삼성전자가 거의 보기 힘든 무려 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가 넘는, 네, 폭등이 나왔습니다. 계속 꾸준히 샀고요. 이런 흐름은 개인들만의 매수는 절대로 만들 수가 없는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어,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오늘 드디어 네, 외국인들이 크게 들어오면서 네, 기관들하고 삼성전자를 이렇게 많이 올려줬습니다. 어, 이 외국인들이 언제 들어오냐가 항상 관건이었는데, 물론 이제 여기서 이 매수가 눌림이나 이런 게 나올 때도 좀 연속적인가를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이렇게 오를 수 있는 이유는 이제 수급을 보면 외인들이 크게 오늘 많이 사줬다기보다는 외인들이 매도를 멈췄다는 표현이 맞겠습니다. 일단은 매도를 멈춘 상태에서 기관, 기관 중에서 특히 어, 검, 연기금이네요. 오늘 연기금이 엄청나게 많이 사서 네. 연기금이 엄청 사고, 그리고 음, 금융투자가 매수를 해주는 식으로 갔고요. 개인들은 이렇게 오르면 어쨌든 개인들은 이제 매도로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이거는 이제 외인과 매수가 끌어올리기 때문에 개인들이 이제 어느 정도 물렸던 것도 나오고, 그래서 개인은 원래 매도로 잡힙니다. 어, 보통은 이제 외국인이 매도가 많았을 때와 다르게 오늘은 외국인이 어, 매도를 하지 않았는데 기관은 계속 사주니까 시장은 계속 오른 거고요. 또 삼성전자 같은 특정 종목은 외국인이 엄청나게 샀고요. 음, 지수를 끌어올리는 종목. 어, 그래서 어, 또 코스닥은 역시 양매도로 됐습니다. 음, 선물에서 좀 팔긴 했지만 어쨌든 정정적인 의미로 이제 외인들이 현물 시장을 팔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기관들이 기관 쪽에서 엄청난 매수에 의해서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역시도 거의 어, 거의 연기금이죠. 아마 연기금이 이제 본격적으로 아마 지수 받치기 식으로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투신도 들어왔고요. 거기에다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샀기 때문에 오늘 엄청난 상승을 어, 보여줬습니다. 음, 일단 제 생각에는 어, 일단 이런 흐름이 나온 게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네, 지수의 흐름에 있어서도 음, 굉장히 긍정적이라 생각되고요. 일단 바닥권은 물론 이게 기술적 분석으로 어, 지금 현재 장세를 뭐 속단하기에는 사실 무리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될지도 모르고요. 하지만 최근에 계속 이렇게 내려온 흐름을 보면 이제 미국에 비해서 한국 증시가 좀 약한 흐름으로 많이 밀렸는데요. 오늘 기준으로 보면 오늘만큼은, 어제 오늘만큼은 미국 증시보다 강한 흐름이 일단 나왔습니다.
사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여기 아직은 뭐 오일선 기준으로 회복된 것도 아니고 차트가 해서 아직은 어떻게 흐를지 어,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음. 물론 오늘 제일 가장 이제 기대하는 시나리오는 우리 코스피 정수가, 증시가 이제 오일선을 이제 과감히 돌파를 하고 회복을 했기 때문에 탈환을 한 거죠. 어, 실제로 계속 그동안 보시면 못 회복하고 계속 밀렸었습니다. 이렇게. 예, 근데 이렇게 탈환, 탈환해 줬다는 게, 어, 의미가 일단 있고요. 음. 어, 미국 증시가 여기서 반등을 해서 해줄, 해줄지 아직도 뭐 흐지부지 할지 더 밀릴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은 우리나라 증시는, 음, 여기서 일단 반등을 줬고, 물론 바로 반등을 할 수도 있고 뭐 내일 다시 눌림이 나왔다가 뭐 좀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거는 이제 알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한데, 어찌되었든, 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 한국 증시에 어느 정도 바닥이 확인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만약에 다시 빠져도 여기를 다시 이제 지켜주려고 노력할 가능성이 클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번 삼월 정도, 그러니까 삼월 정도에서 안에 이번 달 정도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흐름이 이제 잘 지켜진 흐름이 나오고, 음, 가급적이면 제일 좋은 것은 여기 오일선을 회복을 했는데 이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정도의 눌림만 나온 다음에, 어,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어, 나중에 이렇게 다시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음, 이 선을 깨지 않고 한국 증시의 거의 바닥이 될 가능성이 생각보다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의 이런 흐름이 물론 한국, 어, 증시 우리도 백조의 어, 부양책이 나오고 미국도 무제한 양적 완화가 나오고 이제 그런 긍정적인 효과에서 일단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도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진정이 진정세에 접어들고, 접어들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사람들도 조금 약간은 이제 심리가 공포 심리에서 조금은 벗어난 것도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가 어, 바닥권이 되기를 어, 희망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내일이라도 내일도 눌림목이 나와도 오일선을 안 깨고 어, 지켜주는 게 좋겠고요. 물론 한 번 더 바로 이렇게 쳐간다면 그것도 더 좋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음, 천칠백이 될지 대가 될지 천팔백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 번 더 아마도 어, 쌍바닥식으로 한 번 더 밀리겠죠. 이건 기술적인 반등에 가까우니까. 그리고 다시 이제 진바닥을 확인해 준다면 음, 거기가 바닥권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일 좋은 이제 시나리오는 미국도, 미국은 지금 오일선 회복이 안 되어 있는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뭐 칠천선 여기서 이제 미국도 회복해 주는 게 제일 좋겠죠. 우리나라를 위해서라도.
어, 미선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나스닥 같은 경우도 나스닥 선물을 칠천오백 선을 회복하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음, 미선물 나스닥 선물이 칠천오백 선을 회복하고 이거 위에서 놀아준다면 미국도 이제 바닥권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미국 선물이 오늘 이런 식으로 칠천오백 회복을 시도를 하다가 음, 이렇게 미끄러진다 그러면 일단 내일도 우리나라가 약간 조정을 받을 수 있겠죠, 내일은. 네, 하지만 어, 여기 뭐 오일선이 크게 훼손만 안 되게 조정만 나온다 그러면 어, 우리나라 장은 지금 미국 장에 비해서 사실 오름폭이 없는데도 오름폭이 별로 없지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음, 미국장은 조금 더 빠질 폭이 있다고 해도 한국장의 경우는 어, 여기를 바닥을 해줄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흐름을 더 지켜봐야 되고 하지만 음, 일단 기대감이 생기네요. 네, 그래서 지금 다시 만약에 이렇게 눌림목이 나와준다면 오히려 이제는 삼성전자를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네, 분할 매수를 어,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삼성전자도 이 외국인이 이제 더 이상 안 나가고 지속적으로 이제 꾸준히 사주는 걸 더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한에서는 눌림목이 나오면 사기 좋겠죠. 예, 요즘에 어, 삼성전자가 주식을 안 하시는 분들도 뭐 동학운동 <laughs> 해서 많이 사시는데 어, 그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낮게 사신 분들은 오늘 수익이 컸을 거고요. 네, 잘 됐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주식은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항상 어, 긴장하시고 시세 흐름에 대응하는 게 필요합니다. 베스트 케이스로 가주면 좋지만 worst case로 항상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뭐든지 방심하면 안 되고요. 여기가 무조건 지킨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제 견해는 일단 지켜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봅니다. 네, 한국 증시는 그렇고요. 일단 미국 증시가 어쨌든 간에 이게 바닥이 나오려면 이게 경제 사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코로나의 그 확산세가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어느 정도 이제 최대한 퍼졌다가 줄어든다는 그런 뉴스가 필요해 보입니다. 예, 그런 걸 기다리고요. 어쨌든 지금은 이제 각국의 부양책이나 이런 거로 이제 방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오늘 종목들을 봐도 간단히 종목만 보고 마무리할 건데 모든 종목이 거의 다 올랐습니다. 거의 뭐 물반 고기반이죠. 오늘은 대부분 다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랐고요. 셀트리온은 뭐 코로나 바이러스 그게 이제 바이러스가 아니고 백신 치료제 개발한다는 뭐 그런 소식 때문에 제약은 엄청나게 올랐고요. 어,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오늘 십 퍼센트대 급등 엄청 올랐죠. 모든 그동안의 우량 종목, 제 관심 종목에 있던 종목들이 다 올랐습니다. 대부분 다 구 퍼센트, 십일 퍼센트 뭐 다 제 관심 종목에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인데, 예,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이티엠 반도체도 있고요. 음.
케이씨바텍, 뭐 삼성전기 다 올랐습니다. 음. 오늘은 뭐 대부분 주식하는 분들은 다 웃을 수 있는 장이었고요. 왜냐면 시장이 뭐 크게 흔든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거의 뭐 아주 스무스하게 올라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거의 뭐 이렇게 눌림목 주면서 정말 정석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한숨 돌리는, 어, 크게 물렸던 분들도 지금 한숨 어쨌든 돌린, 돌릴 수 있는 시장이 되었다고 보고요. 예. 실제로 뭐 오늘 매수하신 분들 아니면 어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 많이 나셨을 겁니다. 어, 다 같이 어쨌든 이렇게 잘 흐름에서 이미 오일선을 탈환을 하는, 했는데 이게 크게 안 밀리고 어, 한국이 유지해주면서 정말로 여기가 예, 바닥이 어, 되었으면 하는 어, 바람입니다. 음, 오늘 미국장이 오늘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고요. 미국장이 정말로 강한 흐름으로 여기 미선물도 칠천오백 선을 회복하고 뭐 다우존스 같은 경우도 반등이 나와서 여기 거의 뭐 이만 포인트를 바로 가기 힘들겠지만 양봉으로 이렇게 끝나주고, 음, 나스닥도 양봉으로 거의 칠천이나 이런 선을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더 좋은 긍정적인 흐름이 되겠죠. 회복을 만약에 미국이 이렇게 해주는 흐름이 나오면 미국도 여기가 바닥이 될 수 있는데, 음, 만약에 오늘 칠천오백 회복을 미국이 못하고 하는 척 하다가 밀려버려서 한다면 미국 같은 경우는 한 차례 더 깨질 염려도 있기 때문에 아직, 어, 오늘 미국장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장도 그런 부양책을 크게 통크게 냈고, 어, 미국도 무제한 왕-, 양적 완화를 한다고 해서 일단 거의 뭐 카드를 다 쓰고 할 정도로 지금 했기 때문에, 음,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어, 나올 수 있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 하지만 항-, 항상 얘기 드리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어, 경제에 의한 사태가 아니고 전염병에 의한 사태니까, 음, 언제라도, 어, 생각과 다른 흐름으로 갈 수 있다는 걸 생각하시고, 예, 항상 몰빵 분할 매수는 하지 마시고 다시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 그래도 분할 매수 관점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가 한 번 더 뭐 지진되고 한 두 번 정도 더 지진이 된다 그러면 이런 근처 위에서 그때는 이제 정말로 바닥이 확, 확실해지는 거니까요. 그때 이제, 어, 베팅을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 예, 하여튼 오늘은 의미 있는 날이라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요. 음, 모두 조금 마음 편하, 편해지셔, 편해지셨을 것 같은데, 예, 어쨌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